안녕하세요. 강프로의 코인스텝업 강프로입니다. 오늘도 시청자 여러분과 함께 한 스텝씩 성장하는 시간 가져볼 텐데요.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여러분의 클릭 한 번이 이 채널을 계속 만들어가는 원동력이 됩니다. 자, 오늘 주제는 정말 많은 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부분이자 실전 매매에서 수익과 손실을 결정짓는 핵심, 바로 진입 타점은 어떻게 잡아야 하는지에 대해 이야기해 볼 텐데요. 먼저 타점이라는 건 단순히 싸 보이니까 사자, 혹은 올라가니까 따라붙자 이런 게 아니에요. 진짜 타점은 리스크를 최소화하면서도 수익 가능성을 극대화할 수 있는 자리, 다시 말해 매매를 해도 되는 논리적인 근거와 명확한 자리를 뜻합니다. 예를 들어 현재 비트코인 가격이 백십사 케이라고 가정해 볼게요. 최근 고점은 백십육 케이, 저점은 백십이 케이였다고 했을 때 가격이 백십이 케이 부근에 반등하면서 지지를 확인하고 백십삼 케이를 거래량을 동반하며 돌파했다면 이건 단기적인 롱진입 조건이 갖춰졌다고 볼 수 있습니다. 왜냐하면 저점을 지켜냈고 매수세가 실렸고 이전 저항이었던 백십삼 케이를 거래량 동반해서 넘었기 때문이에요. 즉 단순히 가격이 아니라 그 자리가 어떤 구조 위에 놓여 있는가가 핵심이라는 거죠. 그래서 타점이라는 건 단순히 지금 들어가도 될까요가 아니라 지금 여기가 구조적으로 유리한 자리인가를 먼저 따져봐야 합니다. 많은 분들이 이제 롱 타점일까요? 타점 놓친 것 같아요 같은 질문을 자주 하시는데 결국 중요한 건 가격 자체가 아니라 어떤 조건일 때 들어가느냐, 이 관점의 전환이 진짜 중요한 포인트입니다. 저 같은 경우는 실전에서 진입 타점을 잡을 때 보통 세 가지 기준은 꼭 체크하려고 합니다. 그 첫 번째는 지지와 저항이에요. 지금 가격이 과거에도 여러 번 반등하거나 눌렸던 자리인지 혹은 중요한 이평선이나 피보나치 레벨 근처인지 확인합니다. 이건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 시장 참여자들이 심리적으로 의식하는 자리이기 때문이죠. 두 번째는 거래량의 변화예요. 만약 이전에 무너졌던 구간을 다시 돌파했는데 거래량까지 터진다면 이건 실제 매수세가 유입되고 있다는 강력한 신호입니다. 반대로 거래량 없이 조용히 넘는다면 페이크 돌파일 가능성도 열어둬야겠죠. 세 번째는 캔들의 흐름입니다. 강한 장대 양봉이 나오거나 하락 이후 긴 하락꼬리를 달며 지지를 보여주는 양봉 캔들이 등장했다면 이는 매수세가 유입되고 있다는 의미입니다. 이런 시그널은 단순한 캔들 하나가 아니라 심리 변화의 단서로 볼 수 있어요. 여기에 하나만 더 추가하자면 시장의 전체 분위기도 확인하면 좋습니다. 같은 패턴이 나와도 지금이 강세장인지 약세장인지에 따라 해석의 무게감이 완전히 달라지기 때문이에요. 예를 들면 약세장에서는 기술적으로 완벽한 자리에서도 반등이 세게 나오지 않고 다시 눌릴 수 있는 거죠. 그리고 이건 제가 항상 강조드리는 부분인데 고점에서 자꾸 물렸어요 라는 분들의 대부분은 예측형 진입을 하신 경우가 많습니다. 이제 슬슬 올라갈 것 같으니까 미리 들어가야지 같은 선행 진입을 하셨던 거죠. 반면에 확인형 진입은 다릅니다. 저항을 강하게 돌파한 뒤 그 자리를 지지로 바꾸고 다시 반등 흐름이 나오는 걸 확인한 후에 진입하는 방식이에요. 이건 단순히 느낌이나 예측이 아니라 차트 구조와 시장 반응을 근거로 한 진입이기 때문에 리스크도 줄고 진입 성공률도 높이는데 훨씬 효과적입니다.
오늘 영상은 이렇게 제가 실전 매매에서 중요하게 생각하는 세 가지 타점 기준, 그리고 확인형 진입의 개념, 거기에 시장 전체의 흐름을 함께 보는 연습까지 말씀드렸는데요. 이 모든 건 결국 더 탄탄한 매매 기준을 만들기 위한 과정입니다. 결국 중요한 건 잘 맞히는 것이 아니라 흔들리지 않을 기준을 갖는 겁니다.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의 그 기준에 한 조각 더해졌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. 강프로의 코인스텝업, 언제나 시청자 여러분과 함께 성장할 수 있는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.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